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7기 데이터 분석 중급반 복습 영상 진행하겠습니다. 개념 설명드렸던 randomforest 오늘 코드로 다 확인했고요. 제가 정리한 이 hyperparameter 그냥 한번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실제 이제 데이터 가지고 간단하게 학습을 해보면서 저희가 이제 메인으로 했던 거는 작은 데이터지만 이 데이터의 성능을 올리는 거를 계속 메인으로 봤습니다. 나와 있는 것처럼 기본 base는 0.5087에서 저희가 0.5106까지 올렸는데, 여기서 이제 뭔가 더 올리고 싶고 해당 성능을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했을 때 저기 위에 있었던 hyperparameter를 가지고 튜닝한다고 했고, 그 튜닝 방법은 뭐 grid나 Bayesian이나 아니면 hyperopt나 아니면 Optuna 뭐 이런 여러 가지로 사용하려고 했었는데 다는 하진 못했고 일단은 세 가지 정도만 진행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rf 자체에 대해서 제공하고 있는 피처 중요도 이 부분을 같이 뽑아봤고, 해당 데이터는 이 부분이 되게 높다고 나와서 첫 번째로 우리가 했었던 거는 상대적으로 낮은 애를 이제 피처 중요도 낮은 애 빼가지고 성능 올려볼 수 있을까라고 했는데 오히려 좋게 나오진 않았어요. 하지만 두 개 빼고 하나 올려보니까 성능이 더 높게 나왔다는 거는 확인할 수 있었고, 그 외에 이제 나머지 값들 이제 우리가 accuracy만 봤는데 뭐 recall이나 precision이나 F1 score나 이 부분을 다 보니까 엉망이었죠. 그래서 엉망, 왜 엉망입니까? 했을 때 클래스 불균형 확인했고, 그러면서 이제 rf 모델 가지고 좀 튜닝 해보면 성능 올릴 수 있지 않을까? 라고 해서 grid search 했을 때 grid search는 그렇게 높진 않았어요. 성능이 올라가진 않았고, 그렇다면은 물론 이제 저희가 다 하진 않았지만 이 max depth랑 이거 min samples만 했는데, 실제로 다른 이제 hyperparameter 이제 Bayesian으로 좀 진행을 해서 값을 해보니까 좋은 값들이 몇 개가 나왔죠. 그래서 해당 값들로 잡아가지고 실제 성능을 테스트를 했고, 그래서 저희가 0.5145까지 올려봤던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기존에 0.5106이었는데 0.04 정도가 올랐고, 아까도 말씀드렸고 수업 시간에도 얘기 드렸지만 얘가 뭐 드라마틱하게 변화를 주는 건 아니에요. 사실 그냥 어느 정도 성능은 올라가겠지만 기본적으로 데이터를 잘 봐주셔야 되고, 두 번째로는 이제 우리 그 hyperopt 이걸 가지고 이제 튜닝을 했고, 이 부분도 베스트 파라미터가 나왔으니까 비슷해가지고 이건 사실 그냥 넘어갔습니다. 그래서 동일한 결과가 비슷하게 나올 거라서, 그래서 필수 과제는 제가 공유드렸던 우리 그 BMI 데이터 가지고 한번 실제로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 동일하게 진행해 보시면 더 여러분들에게 이해도 되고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